좋은 사람이 되려다 병납니다. 인간관계, 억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퇴근 시간이 다 되었는데 갑자기 상사가 이것 좀 내일까지 해줄 수 있어요? 라고 묻습니다. 이미 약속이 있는데, 정말 피곤한데. 하지만 또 네, 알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친구가 자주 연락도 없다가 갑자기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해서 나 좀 도와줄래? 라고 하면 속으로는 또 이러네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래, 뭐 도와줄까? 라고 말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가족 모임에서 당신의 의견은 항상 무시되고 서운한 말을 듣고도 그래, 괜찮아 라며 혼자서 사귀며 지냅니다. 연인이 당신의 취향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데이트 코스를 정해도 너가 좋다면 나도 좋아라며 웃어넘깁니다. 사실 당신은 전혀 즐겁지 않은데도 말이죠. 결혼 후에는 더 심해집니다. 명절 때마다 시댁에서 혼자 설거지하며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라고 말하고 남편이 육아에 비협조적이어도 바쁜 사람인데 어쩔 수 없지라며 이해하려 했습니다. 어제는 또 버스에서 누군가 제 발을 세 번이나 밟았는데도 죄송합니다라고 제가 먼저 사과했습니다. 정작 발을 밟은 사람은 아무 말도 없었는데 말이죠. 얼마 전 에스엔에스에서 본 한 댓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매번 나만 양보해야 하나요? 제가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그냥 쉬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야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애써 나를 포기해왔는지도 모릅니다. 직장 동료가 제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부탁하면 절대 거절하지 않잖아. 그 말이 칭찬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너는 언제든 이용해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의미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친한 친구는 항상 약속 시간에 삼십 분씩 늦어요. 처음엔 바쁜가 보다 이해했는데 사 년째 매번 늦는데도 제가 먼저 괜찮아, 기다릴게라고 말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정말 괜찮은 건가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요. 좋은 사람이 되려다 오히려 내 마음이 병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억지로 웃고 억지로 이해하고 억지로 맞추려다 보면 결국 가장 소중한 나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사람들은 쉽게 이용하려 들기도 하죠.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왜 나는 이렇게 인간관계가 힘들까? 왜 나는 항상 상처받을까?
왜 나는 항상 지치고 피곤할까? 최근 상담소를 찾는 삼십 대 여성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매번 손해만 볼까요? 친구들은 제가 착해서 그렇다고 하는데 이제는 착한 것도 좋은 사람인 것도 지겨워요. 또 다른 사십 대 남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장에서 제 일이 아닌데도 항상 제가 해결사 역할을 합니다. 처음엔 인정받는 것 같아 좋았는데 이제는 당연시되고 아무도 고맙다는 말조차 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거절을 못하겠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억지로 좋은 사람이 되려다가 상처받는 현실을 깊이 공감하고 진짜 나를 지키면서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방법을 함께 찾아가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괜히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되는 이유, 인간관계에서 당당하게 나를 지키는 방법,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지혜, 이 모든 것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더 이상 억지로 애쓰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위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진짜 인간관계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과도한 좋은 사람 콤플렉스의 실체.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착한 아이가 되어야지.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한다. 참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얼핏 보면 좋은 가르침처럼 보이지만 이런 메시지가 극단적으로 내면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좋은 사람 콤플렉스가 생깁니다. 늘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고 내 감정은 숨기고 항상 웃는 얼굴로 살아야 한다는 강박이죠. 이건 마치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연기하는 배우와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무대가 아니라 내 인생입니다. 연기는 언젠가 끝나야 하는데 이 연기가 끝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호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호구란 어수룩하고 착한 사람을 비유적으로 뜻하는 말입니다. 상대의 이익을 위해 이용당하고 피해를 보는 사람을 가리키죠. 그런데 왜 우리는 처음부터 상대의 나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피해를 보고 나서야 내가 이용당하고 있었나? 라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패턴이라는 정보가 쌓여야만 우리가 타인의 의도를 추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놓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과도한 좋은 사람 콤플렉스입니다. 과도한 좋은 사람 콤플렉스의 신호들. 첫 번째, 자기 감정을 무시하는 패턴입니다. 난 괜찮아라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괜찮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불편함보다 상대방의 편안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친한 친구가 약속 시간에 항상 늦어도 괜찮아, 바쁜데 시간 내줘서 고마워라고 말하며 불편함을 감춥니다. 두 번째, 거절을 못하는 습관입니다. 부탁을 들어주지 못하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 극도로 어렵죠. 휴가 중에도 동료의 업무 요청에 그럼 내가 할게라고 말하고 쉬는 날 일을 처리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책임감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감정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느끼고 나 때문에 분위기가 깨질까봐 늘 신경 씁니다. 팀 프로젝트에서 다른 사람들의 일까지 떠맡아 밤새워 완성하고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네 번째, 만만한 사람이라는 평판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 사람들이 당연하게 나에게 부탁을 하는 패턴이 형성됩니다. 승진이는 부탁하면 거절 안 하니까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고 중요한 일이 아닌데도 항상 나에게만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런 패턴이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은 진짜 나를 찾아달라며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좋은 사람 콤플렉스가 가져오는 결과. 첫 번째, 신체적 증상입니다. 만성 피로, 두통, 소화불량에 시달리게 됩니다. 면역력이 저하되어 잦은 감기에 걸리고 만성적인 긴장으로 인한 근육통이 생깁니다. 때로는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쉬기 어려운 공황 발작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정서적 소진입니다. 감정이 무감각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눈물이 나옵니다. 예전에 즐겼던 일들이 더 이상 즐겁지 않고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정체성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세 번째, 관계의 불균형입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많아지고 진정한 친밀감 형성이 어려워집니다. 오히려 점점 더 고립감을 느끼고 이 사람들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걸까? 하는 의심이 커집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들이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 바로 경고음을 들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좋은 사람과 건강한 사람의 차이. 좋은 사람과 건강한 사람은 다릅니다. 좋은 사람은 타인의 기준에 맞추려 노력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있죠. 좋은 사람은 항상 네라고 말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압니다. 좋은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필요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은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숨기지만 건강한 사람은 건강한 갈등이 관계 성장의 기회라고 봅니다. 좋은 사람은 타인의 기분에 과도하게 반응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되 책임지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외부에서 찾지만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가 내면에서 나온다고 믿습니다. 좋은 사람은 불필요한 미안함을 자주 표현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정말 미안할 때만 사과합니다. 좋은 사람은 상대의 의도적 이용에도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직감을 신뢰하고 경계선을 지킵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는 시도는 결국 가면을 쓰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가면은 오래 쓰고 있으면 굳어버리고 결국에는 진짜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타인에게 보여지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진실된 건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자 윤서진은 너를 미워할 시간에 나를 사랑하기로 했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 사람의 행동이 나를 불편하게 했을까라는 질문 대신 왜 나는 그 행동에 기분이 상했을까 질문이 주어를 나로 바꿔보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에서 인간관계의 갈등은 풀리기 시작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 자기 감정 인정하기. 여러분은 모든 감정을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화날 권리, 슬플 권리, 피곤할 권리, 그리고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까지. 실습해봅시다. 이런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고 그것은 완전히 괜찮다. 이 간단한 인정만으로도 내면의 압박감이 줄어듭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첫 걸음입니다. 직감을 믿고 경계선 세우기, 건강한 관계의 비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경계선입니다. 경계선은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여기부터는 안 되라고 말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선입니다. 그리고 이 경계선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내 직감을 신뢰해야 합니다. 직감을 믿는 방법. 때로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 사람 뭔가 느낌이 싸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직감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누구에게나 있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나를 이용하고 함부로 대했다면 분명 직감은 여러 차례 위험 신호를 보냈을 것입니다. 그 사람과 만날 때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거나 대화 후에 찜찜한 기분이 남거나 상대의 태도, 변화에 불길한 느낌이 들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속이 울렁거리는 신체적 불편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직감을 무시하고 뒤늦은 후회를 합니다. 직감을 잘 활용하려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내 감정이 무엇을 말하는지 살펴보세요. 내가 이 관계에서 기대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을 파악해보세요. 자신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위험 신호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상대의 좋은 점만 떠올리거나 그 사람이 피곤해서 그랬을 거야, 잘 몰라서 그랬을 거야 같은 변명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직감을 뒷받침할 단서를 찾아보세요. 구체적인 패턴을 관찰하고 검증해보세요. 예를 들어 그는 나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아라는 직감이 들었다면 그가 나의 경조사에 참석했는지, 평소 얼마나 자주 먼저 연락하는지 등을 체크해보세요. 경계선이 없으면 생기는 일. 경계선이 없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 끝없는 요구와 기대에 시달리게 됩니다. 한번 양보하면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받게 되고 이전에도 해줬으니 이번에도 라는 패턴이 형성됩니다.
직장에서 한 번 야근을 자처하면 모든 야근을 당신이 도맡게 됩니다. 두 번째, 자기 정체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타인의 필요에 맞추다 보면 내가 누구인지 잊게 되고 내 취향, 내 의견, 내 가치관이 희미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의 의견에 쉽게 휘둘리게 됩니다. 세 번째, 관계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한쪽만 주고 한쪽만 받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분노, 원망, 후회로 이어집니다. 소통이 아닌 일방통행이 되는 관계가 만들어지죠. 건강한 경계선 세우는 방법. 건강한 경계선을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자기 가치를 재정립해야 합니다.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나의 감정과 필요는 중요하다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 말을 자신에게 해보세요. 두 번째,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을 연습해야 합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어렵습니다. 나는 이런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껴요. 나는 이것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단호하되 공격적이지 않은 어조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점진적으로 시작해보세요. 가장 안전한 관계부터 경계선 연습을 시작하고 작은 거절부터 시작해서 점차 확장해 나가세요. 예를 들어 카페에서 음료가 잘못 나왔을 때 교환을 요청하는 것부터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관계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해두세요. 좋은 마음으로 베풀었다가 상처받은 경험을 돌아보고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행동 지침을 세워보세요. 업무 시간 외에 동료의 업무 지원은 하지 않기와 같은 구체적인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 무분별한 사과를 줄여보세요. 사과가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미안해라고 말하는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미안하다를 고맙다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대신 기다려줘서 고마워, 방해해서 죄송해요. 대신 지금 대화 나눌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해보세요. 경계선을 세운다고 해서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고 진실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계선이 분명한 사람과의 관계는 오해가 적고 서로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좋은 희생 비에스 나쁜 희생. 관계를 위해 양보하고 희생하는 것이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어떤 희생이 건강하고 어떤 희생이 나를 갉아먹는지 구분하는 것이죠. 네덜란드 자유대학교의 프란체스카 리게트 교수와 동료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희생은 관계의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희생을 한 사람은 마음속에 자신이 포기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 정서적으로 불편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건강한 희생의 특징. 건강한 희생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야구의 희생타와 같은 희생입니다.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의 기록을 희생하듯 큰 그림을 위해 자발적으로 선택한 희생이어야 합니다. 나의 헌신을 상대가 충분히 알아주고 더 깊은 친밀감을 나누는 계기가 될 때, 또는 내 욕구보다 타인을 우선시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 때 그 희생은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균형 있는 주고받음이 있는 희생이어야 합니다. 상대도 필요할 때 나를 위해 비슷한 희생을 할 수 있는 관계여야 합니다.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면 그 사람도 나를 위해 똑같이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는 경우에만 희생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 선택의 자유가 있는 희생이어야 합니다. 강요가 아닌 자발적 선택에 의한 희생, 후회 없이 기꺼이 할 수 있는 희생이 건강한 희생입니다. 관계를 망치는 나쁜 희생. 반면 관계를 망치는 나쁜 희생도 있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책임감에서 비롯된 희생입니다. 어릴 때부터 가족을 돌봐야 했던 사람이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을 챙겨야 한다는 강한 의무감에 사로잡힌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는 것도 건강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 희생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나의 일방적인 희생으로 유지되는 관계는 결국 나를 갉아먹게 됩니다. 세 번째, 두려움에서 비롯된 희생입니다. 상대가 화낼까봐 또는 상대와 멀어질까봐 두려워서 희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를 위해 나의 성격, 가치관, 종교 등을 바꾸는 것은 진정한 관계가 아닙니다. 나의 가치관을 바꾸지 않으면 이어지지 않는 관계는 결코 나에게 맞는 관계가 아닙니다. 희생이 아닌 타협을 시도하는 방법. 희생은 한 사람이 관계를 위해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으로 후회와 아쉬움을 혼자서 감당해야 합니다. 반면 타협은 두 사람이 서로 합의를 통해 함께하는 결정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갑자기 해외 근무를 하게 된 상황에서 희생은 아내가 자신의 커리어를 완전히 포기하고 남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반면 타협은 일 년 제한으로 해외 근무를 조정하거나 아내가 커리어를 지속할 방안을 마련한 후 합류하기로 약속하는 것입니다. 타협은 갈등 상황에서 서로가 조금씩 양보해 중간 지점에서 만나는 과정입니다. 상대에게 깊은 애정을 보여주기 위해 지금까지 무조건 희생을 자처했다면 이제는 타협을 시도해보세요. 진짜 나로 살아가기 위한 실천법. 이제 좋은 사람 콤플렉스에서 벗어나 진짜 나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봅시다. 거울 연습. 나와 대화하기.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가 없다. 나는 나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면 충분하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에게 정직하게 살아가겠다.
이 간단한 자기 선언은 무의식적인 좋은 사람 패턴을 깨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내면에 새로운 신념이 자리 잡게 됩니다. 불편함 감수하기 연습. 불편함은 성장의 신호입니다. 처음에는 아니오라고 말하거나 경계선을 세울 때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불편함은 일시적이며 그 너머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카페에서 음료가 잘못 나왔을 때 교환 요청하기, 친구의 부탁 중 부담되는 것은 정중히 거절하기, 가족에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기 같은 것들입니다. 어느 직장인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는 매번 팀 회식에 참석하면서도 마음은 늘 불편했습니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 오늘은 개인 약속이 있어 참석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말했고, 처음에는 엄청난 죄책감을 느꼈지만 몇 번 반복하자 자연스럽게 자신의 시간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진짜 나를 알아가는 시간 만들기. 좋은 사람 콤플렉스가 심할수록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탐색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일 시간은 오직 나를 위한 시간으로 설정해보세요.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도해보며 내 취향을 알아가고 감정 일기를 써보면서 하루 중 느낀 다양한 감정들을 기록해보세요. 나만의 가치관 목록을 만들어 내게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십 대 직장인 미나 씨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그녀는 항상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다가 자신이 정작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미나의 날로 정해 오직 자신이 하고 싶은 것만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뭘 해야 할지도 몰라 당황했지만 점차 자신이 독서와 도예를 좋아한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제는 그 시간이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건강한 관계 모델 찾기. 주변에 건강한 경계선을 가진 사람들을 관찰해보세요. 그들은 어떻게 자신의 필요와 타인의 요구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지, 어떻게 존중받으면서도 타인을 존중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만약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다면 책이나 영화 속 인물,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도 건강한 관계의 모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리더는 업무 시간 외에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휴가 중인 직원에게 연락하지 않으며 회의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경계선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이런 관찰을 통해 아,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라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존감 높이기, 자신의 생각 반박하기. 자존감 문제를 겪는 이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잘못된 생각에 근거해 비합리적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특히 관계에서 상처를 받거나 애착을 가졌던 일에 실패하고 좌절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에 갇혔을 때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이 모든 것이 사실입니까? 예를 들어 미혼인 삼십 대 여성 지수 씨는 이별 후 결혼 적기를 놓쳤다며 자신을 실패자로 간주했습니다. 또한 나이가 많은 자신을 좋아해줄 남자가 없을 것이라는 성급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반박해보면 결혼은 선택사항일 뿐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나이는 그녀가 가진 조건 중 하나일 뿐 그 자체로 그녀의 가치가 될 수 없습니다. 결혼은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결혼은 선택일 뿐 내 가치와는 무관하다로 바꾸고 이 나이에 이별한 나는 더 이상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나는 이별을 통해 성장했고 더 좋은 인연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반박하고 새로운 관점을 가지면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타인의 자존감 지원하기. 주변에 자존감이 낮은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캐나다 워털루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돕고 싶은 선한 마음이 오히려 반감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효과적인 지원 방법은 너는 정말 대단해 와 같은 막연한 칭찬보다 구체적 행동에 근거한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너는 대단해라고 말하기보다는 오늘 회의에서 내가 낸 아이디어가 정말 창의적이었어라고 말해보세요. 상대의 감정을 강요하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 기운내 라고 말하기보다는 지금 기분이 어떤지 더 얘기해 줄래? 라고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기보다 상대가 필요로 하는 도움을 물어보세요. 내가 다 해줄게라고 말하기보다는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해? 라고 물어보세요. 이렇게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지지할 때 진정한 관계의 깊이가 형성됩니다. 마무리 인간관계, 이제는 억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려다 병나는 현실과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 콤플렉스의 실체를 들여다보고 좋은 사람과 건강한 사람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직감을 믿고 경계선을 세우는 방법, 좋은 희생과 나쁜 희생을 구분하는 법, 그리고 진짜 나로 살아가기 위한 실천법까지 살펴보았죠. 인간관계가 때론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매일 음식을 먹어야 살아갈 수 있듯 관계 속에서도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니까요. 하지만 이왕이면 즐겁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억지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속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속임수는 언젠가는 우리의 몸과 마음으로 드러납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가식이 아닌 진실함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한계와 경계를 인정하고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오히려 더 깊고 진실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인간관계의 핵심은 타인을 알아가는 것보다는 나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무엇이 나를 불편하게 하는지, 어떤 순간에 기쁨을 느끼는지를 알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남과의 관계도 풀릴 실마리가 보입니다. 남을 이해하려고 애쓰기 전에 나 자신에게 먼저 귀를 기울여 보세요. 결국 나를 제대로 알아야 세상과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셨으면 하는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 될 때 비로소 타인에게도 진정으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웃지 마세요. 억지로 참지 마세요. 억지로 이해하려 애쓰지 마세요. 관계에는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때때로 무례하거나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는 결단이 요구된다. 당연히 가지를 쳐내는 일은 매우 아플 테지만 그로 인해 더 건강하고 풍성한 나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한 시간이 당신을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신 진짜 나로 살아가세요. 그것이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간관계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